안녕하세요. 기업가 개인의 성공을 돕는 슈퍼 성공 멘토 박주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최고입니다. 네, 그동안 제가 쓴 시스템 경영, 기업 경영과 관련된 그런 저서들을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시스템 경영 노하우, 그 다음에 시스템 영업 노하우, 위기관리 실패하면 삼성도 없다와 같은 이런 기업 경영 관련 저서들을 저술한 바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동안에 많은 기업들 컨설팅하고 상담하면서 정말 많은 기업들의 항상 아쉬움으로 남는 부분, 어떻게 하면 체계적인 경영, 효율적인 경영을 할 거냐. 그래서 컨설턴트로서의 사명, 비전, 그런 어떤 그 명확한 체계 없이 경영하는 많은 기업들에게 체계적인 경영, 고효율 자율 경영, 또 성과중심적 경영을 할 수 있도록 전문가로서 도와주는 일을 제 사명으로 삼고 지금까지 30년 넘게 경영 컨설팅, 그 다음에 강의, 매스컴 활동 이렇게 해왔습니다. 자, 그런 그동안의 노하우를 토대로 해서 오늘은 시스템 경영 특강 8번째 시간입니다. 임직원을 일당백의 시스템 인재로 만드는 시스템 경영 솔루션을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스템 경영에 대해서 이론 무장을 하기 위해서 시스템 기업의 성공 시크릿, 시스템 경영이라고 하는 이런 책을 썼습니다만, 이런 것들을 기업에서 실제 도입하려고 하면 이런 생소한 그런 업무들이기 때문에 직원들도 이런 경험, 노하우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그동안에 많은 어떤 투자도 하고 제 인생 모든 부분을 올인해서 이런 시스템 경영을 기업에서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솔루션까지 개발을 했습니다. 웰비즈시스 시스템 경영 솔루션이라고 하는 걸 개발했는데, 이런 시스템 경영 솔루션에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전체 아웃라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나중에는 우리가 온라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 소개해 드릴 그런 시간도 있을 겁니다. 오늘은 시스템의 솔루션 내용을 이제 캡처한 내용 가지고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솔루션 메인 화면입니다. 이 메인 화면에는 회사 모든 상황이 한눈에 나타납니다. 임직원들이 아침에 출근하면 컴퓨터를 켜면 바로 이런 시스템 경영, 우리 회사의 시스템 경영 솔루션이 바로 뜹니다. 이 솔루션에는 내한테 지시가 내려온 사항, 또 전자결제, 나에게 전자결제가 올라온 그런 내용들, 또 나에게 전달된 메모, 또 다른 사람들이 제안했던 금주의 제안 내용, 그 다음에 나에게 어떤 결재가 올라온 그런 어떤 품의서들, 그 다음에 우리 회사의 전사적인 뭐 일정 계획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회사 비전을 만드는데, 비전을 만들고 직원들이 비전이 뭔지를 모르면 실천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시스템 경영 솔루션 맨 앞에 우리 회사의 비전도 이렇게 매일매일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회사 비전이 뭔지를 기억하고 그런 회사로 만들어 가도록 최고 경영자에서부터 말단 직원까지 일사불란하게 가는 그런 지표를 제공하는 비전도 이 메인 화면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전략계획 시스템입니다. 전략계획 시스템. 자, 전략계획 시스템은 맨 위에 비전, 그 다음에 strategy map, 우리 회사의 전사적인 전략 지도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열고 들어가면 실질적으로 회사 비전, 전략 지도, 재무 관점에서 우리 회사가 추구해야 될 부분, 영업 고객 관점에서 추구해야 될 그런 전략, 그 다음에 업무 프로세스 측면, 그 다음에 성장, 발전, 학습 이런 측면에서 우리 회사가 나가야 될 그런 전략들을 전 직원이 워크샵을 통해서 만든 그런 내용들이 여기에 실제 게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비전과 strategy map을 근간으로 해서 중장기 전략계획, 연도 경영계획, 부서별 개인별 액션 계획도 여기에 탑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전략계획은 대외비지 대내비는 아니지 않습니까? 전 직원들이 그런 계획을 제대로 알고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인드를 심어주는 그런 내용들이 이 전략계획 시스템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업무 실행입니다. 업무 실행. 업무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할 거냐. 또 지시한 내용만이 아니고 자율적으로 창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할 거냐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전부 내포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행을 하기 위한 구체적인 시스템 바로 뒤에서 보겠습니다만, 일상적으로 업무를 할 때 이 고효율 자율 경영에 대한 어떤 실현 도구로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주간 계획 실적, 뭐 부서별, 팀별 계획 실적도 있고 개인별 주간 계획 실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통상 금요일 날 퇴근하기 전에 나는 다음 주에 어디에 중점을 두고 일을 할 거며 요일별로는 어떤 일을 하겠다라고 하는 나름대로 액션 플랜을, 주간 계획을 짜놓고 퇴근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날 월요일날 출근해서는 지난주 금요일날 짰던 주간 계획을 가지고 요일별로 이제 하나하나를 실천해 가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쭉 실천해 가는 것을 또 퇴근하기 전에 거기에 정리해 놓고 이렇게 퇴근하면 그냥 머리도 개운합니다. 하는 일이 딱딱딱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실행 업무, 또 결제 업무 이런 내용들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나에게 지시받은 업무, 또 내가 스스로 계획한 그런 업무들 이런 것들이 쭉 열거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런 업무들 진척 관리 상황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지시받은 사항, 지시받은 사장님으로부터 부서장으로부터 지시받은 내용이 이런 거였는데 저는 이런 걸 지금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이 업무 진척 관리, 개인 업무뿐만이 아니고 지시를 받은 업무도 이 진척 관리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결 리스트, 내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업무 중에 아직 완결이 안 된 이런 일들은 어떤 어떤 것들이 있습니다. 그거 외에 뭐 프로젝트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도 이제 업무 실행 쪽에 있고, 그 업무 실행의 중요한 그런 방향은 고효율 자율 경영을 실천하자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포인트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업무 실행을 효율적으로 생산성 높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하나의 시스템이죠. 업무 실행 시스템. 그 중에 이제 업무 프로세스 설계입니다. 우리 회사의 모든 업무를 뭐 제조업, 유통업, 서비스업 그런 업종별로 우리 아이템별로 그런 메인 업무에 대한 업무 프로세스, 그 다음에 전략 계획이나 인사 부분이나 뭐 경리 업무나 다른 회사들과 거의 어떤 유사한 업무들은 지원 업무라고 해서 또 지원 업무도 이런 프로세스를 설계합니다. 자, 그래서 모든 프로세스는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단위 업무로 해서 이 물 흐르듯이 쭉 체계를 잡는 이런 부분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뭐 컨설팅이나 회사 내부적으로 뭐 하루 이틀, 하루에 한 서너 시간씩 이렇게 해서 직원들 워크샵을 통해서 쭉 만들어냅니다. 자, 그런 부분을 이런 시스템 솔루션에 탑재를 해서 실제 업무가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도록 이제 활용하는 그런 개념들입니다. 이 업무 프로세스 설계도 매우 중요한 그런 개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참고로 ISO에서도 업무 프로세스 설계가 있는데, 이제 ISO와 저희 비전꿈대학이 개발한 그 시스템 경영진흥원이 개발한 이 업무 프로세스 큰 차이점은 뭐냐면, ISO는 오프라인 상에서 만들고 바인더로 이렇게 주기 때문에 실제 업무 활용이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 시스템 경영은 솔루션에 이렇게 탑재해서 전 직원이 스스로 이렇게 보고 또 수정, 보완, 추가, 삭제, 뭐 수정 이런 거를 수시로 할 수 있도록 기동성 있게 이렇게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게 특장점으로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업무 매뉴얼 표준화입니다. 어떻게 보면 시스템 경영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기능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회사의 모든 업무를 프로세스를 쭉 설계해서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단위 업무가 이렇게 만들어지면 매 단위 업무 하나하나별로 업무 표준화 매뉴얼화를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런 외부에 가서 CEO나 임직원들이 강의할 때 정말 회사에 업무 매뉴얼이 있는 회사와 없는 회사는 하늘과 땅 차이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상당히 효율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단위 업무별로 업무 표준화 매뉴얼을 하는데 각 단위 업무별로 업무 지침, 또 그 업무에 꼭 필요한 서식, 표준 서식, 그리고 그런 업무 지침, 어떻게 어떻게 해라, 어떤 절차로 해라, 어떤 방법으로 해라 라고 하는 그런 업무 지침과 양식에 의해서 선배들이 만들었던 사례 중에서 가장 잘된 사례를 또 탑재해 두고 있습니다. 분홍색으로 표시된 그런 부분인데 표준 사례. 자, 그래서 뭐 이런 부분이 이제 표준 사례 같은 건 ISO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온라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다운받아서 내가 직접 또 수정 보완하면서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선배들의 그런 업무 지식을 가장 빨리 퀄리티 높게 배울 수 있는 좋은 방법이고, 또 직원들이 이직이 많은 회사들 같은 경우는 바로 이런 시스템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 신입사원이 들어왔을 때 우리 회사에 딱 맞는 업무 교육을 하는 거, 뭐 외부에 가서 강의 듣고 하는 것보다도 훨씬 효과적인 게 바로 업무 매뉴얼에 의해서 직원들의 이 맞춤형 OJT 교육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이 매우 중요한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자문서 관리해서, 아까 업무 프로세스에서 대분류, 중분류, 단위 업무로 업무 프로세스별로 하고, 결제 받을 때 그런 코드 번호를 넣고 결제를 받으면 언제든지 뭐 10년, 15년 된 문서도 검색할 수 있고, 각 부서별로 생성된 문서도 검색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안에는 이제 보안 시스템이 들어있어서 직급별로 또 직원별로 10단계의 이런 어떤 그 레벨을 부여해서 다른 부서에서 생성한 문서를 다른 부서가 또 볼 필요가 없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보안 시스템도 여기에 장착이 되어 있다라는 그런 말씀도 드립니다. 자, 이런 전자문서 관리 시스템. 다음에 이런 전자관리 문서 시스템이 다른 일반적인 전자관리 문서 시스템하고 완전히 다른 그런 포인트는 뭐냐면, 다른 전자관리 시스템은 오프라인에서 하는 그런 부분을 온라인으로 옮겨와서 하는데 불과한데, 저희들은 그런 품의를 하나하나 할 때마다 이 품의서 보고서의 퀄리티는 어느 정도 되고 스피드 얼마나 기한 내에 했느냐라고 하는 걸 평가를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직원들이 항상 일을 하면서 퀄리티를 생각하고 스피드를 생각하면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생산성이 높아지도록 하는 그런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 일반 다른 전자결재 시스템하고 확연히 다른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간계획 실적 관리, 구체적으로 주간계획 실적 그 양식입니다. 매주 내가 해야 될 계획을 금요일 퇴근하기 전에 수립하고 월요일 출근하면 그 내용을 보고 하나하나를 실행하고, 퇴근하기 전에 또 그날 실행했던 것을 또 등록해 놓고 퇴근하고, 또 이런 내용이 상사는 수시로 또 볼 수도 있고, 그래서 하나의 리더십 또는 업무 협조 이런 차원에서 활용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업무 피드백, 성과관리 시스템, 업무 성과관리 시스템도 이 지표 관리 또는 그런 지표별로 계획, 또 목표, 또 목표 대비 실적 이런 부분들이 쭉 관리가 되고 있는 것이 이제 성과 평가, 업적 평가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성과 관리를 하기 위해서 이 지표 관리가 필요한데, 이런 전사지표, 부서지표, 개인 지표를 만들어서 이렇게 탑재해서 연도별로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사람에 대한 평가, 인사평가, 근무평정, 다면평가 이런 내용들이 인사평가라고 하는 이런 코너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경영 분석, 앞에서 이렇게 분석됐던 이런 부분들이 한 곳에 모여 있는 것이 이제 경영 분석 부분인데, 자, 이 부분은 CEO만 원칙적으로 볼 수 있고 CEO가 허락한 사람만 볼 수 있습니다. 대대 비로 이렇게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식경영, 회사의 모든 정보가 이 안에 있습니다. 지식, 업무, 지침, 그 다음에 실무 교본, 제안 내용 이런 것들이 지식경영 창고에 정리가 되어서 언제든지 직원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트라넷 안에서 회의 관리라든지 메일 주고받고 하는 거, 공지사항 이런 것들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은 시스템 경영 솔루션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